정견 발표를 할 후보는 기호 2번 김무성 후보입니다. 김무성 후보의 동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승객들의 탈출을 돕다 생을 마감한 고 박지영, 김기욱, 정한선.
당신은 친박입니까? 사람들은 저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친박입니까?
앞으로 희생자들의 넋, 안전의 중요성을.
저는 대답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친박입니다. 우리가 만든 새누리당의 대통령입니다. 지금 우리는 위기입니다. 대통령의 성공, 새누리당의 혁신, 그리고 정권 재창출을 위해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습니다. 김무성과 함께 새누리당의 미래를 열어주시겠습니까?
네, 기호 2번 김무성 후보의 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그가 필요하다. 준비된 당대표 기호 2번 김무성 후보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성공 없이는 새누리당의 대권이 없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변함없이 새누리당을 사랑하시는 당원 동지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저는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 지난 3일 현충원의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 앞에서 우리 새누리당이 보수 혁신을 주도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성공과 우파 정권 재창출을 이루겠다고 엄숙히 선언했습니다. 우리 새누리당은 대한민국을 지켜온 보수 우파 세력의 대표 정당입니다. 애국심으로 똘똘 뭉친 당원 동지 여러분의 정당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우리 새누리당이 위기입니다. 자생력을 갖지 못하고 선거 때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의존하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저 김무성이 바꾸겠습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어서 새누리당을 혁신하겠습니다. 새누리당을 짓눌려온 부패 이미지, 기득권 이미지, 폐쇄적인 이미지, 수구적인 이미지를 단호히 떨쳐내겠습니다, 여러분. 의원들과 단체장의 목을 죄고 있는 공천권을 소수 당의 권력자들로부터 빼앗아서 당원 동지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새누리당을 당원 여러분이 주인이 되는 활기찬 민주정당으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위기라고 합니다. 당이 위기일 때마다 당을 구해주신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위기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도와야 됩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지난 2012년 대선 때 야전 침대에서 먹고 자면서 대통령을 당선시켰던 열정으로 강한 새누리당, 당당한 새누리당을 만들어서 위기의 대통령을 구합시다, 여러분. 저는 19대 총선 때 백의종군으로 우파 분열을 막았습니다. 다시 백의종군의 자세로 돌아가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내겠습니다. 저의 온몸을 던져 역사의 길이 남는 성공한 박근혜 대통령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730 재보궐선거에서 과반수 의석을 확보해서 새누리당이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강력한 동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2년 후 총선을 승리로 이끌고 3년 후 정권 재창출의 주춧돌을 놓겠습니다.
서민들이 먹고 사는데 큰 걱정이 없게 하고 자식을 키우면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시대 정신인 격차 해소를 선도하겠습니다. 빈부격차, 지역격차, 대기업, 중소기업 간의 격차를 줄이는 데 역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발전을 가로막는 진영 논리를 없애는 데 적극 나서겠습니다. 당내의 인사탕평으로 우리 모두 하나 되는 새누리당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는 자생력 있는 새누리당을 만들겠습니다. 보수 대혁신과 대단결로 보수우파 정권 재창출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